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라플라스 변환을 이용한 미분방정식을 한번 풀이를 해볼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떻게 하냐면은 라플라스 변환과 미분방정식은 좀 관련이 있습니다. 왜냐면은 라플라스 변환과 역변환을 이용하면 미분방정식을 굉장히 쉽게 풀 수가 있다 이거예요. 자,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. 라플라스 변환을 먼저 한다가 되겠고요. 그럼 두 번째는 바로 구하고자 하는 시간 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정리한다가 되겠고요. 그럼 세 번째는 라플라스 역변환을 한다가 되겠습니다. 간단하죠. 자, 이때 라플라스 변환을 하는데요. 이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건 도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겁니다. 그럼 두 번째는 바로 구하고자 하는 시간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이때는 부분 분수 분해, 그 다음부터는 제일 이동정리 역변환을 갖다가 많이 사용하게 되겠고요. 라플라스 역변환을 일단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라플라스 변환을 할 때, 즉 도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 이거예요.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은 이걸 공부하고 있어야 돼. 즉 바로 뭐냐면은 라플라스 변환을 하는데 바로 d제곱 y dt제곱을 하면은 바로 뭐냐면은 s의 제곱 large y의 s 빼기 s의 y의 제로가 될 것이고 y prime 제로라는 이런 도함수의 라플라스 변환 하나랑, 그 다음에 라플라스 변환, 자, dy dt를 하게 된다라면은 얘는 s large y의 s가 될 것이고 빼기 y의 영이다. 요거 두 개를 굉장히 많이 쓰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알아두세요. 그리고 하나 더, 라플라스 변환 y다라는 녀석은 large y의 s다라고 튀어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세 개 알아도 중요해. 자, 그 다음부터는 구하고자 하는 시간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되는데요. 이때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부분분수 분해입니다. 즉 다시 말해서 대충 이런 거야. 즉 s 플러스 a, s 플러스 b분의 그 다음부터는 s 플러스 c다라고 한다라면은 얘는 s 플러스 a분의 large a가 돼야 되겠고, 그 다음, 그 다음부터는 s 플러스 b분의 large b가 돼야 되겠지. 그러면서 계수 비교를 하면 끝난다 이런 뜻입니다. 자, 그럼 라플라스 역변환 해주시면 돼요. 끝. 아시겠죠? 이게 미분 방정식의 풀이입니다.